오 분 성경 퀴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나는 누구일까요? 어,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자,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에, 하나입니다. 아, 신약입니다. 아시겠죠? 예. 자, 힌트는 없습니다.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 예, 에베소서. 사진 보고 그냥 음, 맞추기 위해서 에베소서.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과 십오 장에 나오는 사람. 음, 그림을 보고 이제 맞추시지 못하면 이제 힌트를 드립니다. 버가에서 도망쳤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아닙니다. 복음서를 기록했습니다. 예, 정답은 마가입니다. 마가. 예, 저는 이제, 예, 문제의 의도는 어, 이게 지금 거꾸로 돼 있죠. 어, 가마가 거꾸로 돼 있죠. 가마가 거꾸로 돼서 그걸 거꾸로 한 걸 이제 하면 마가다. 뭐 이런 식으로 맞추라고 의도를 냈는데 좀 어려웠나요? 자, 그 다음 문제는 구약시대의 성경 인물입니다. 네, 이 그림을 보고 맞추면 되는데, 예, 뭐 그림이 좀 약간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자, 포로였지만 높은 지위로 산 여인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육 권 중에 하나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고 고백했습니다. 자, 에스더겠죠? 에스더. 정답은, 정답은 에스더입니다. 에스더. 자, 이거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문제를 냈는지 아시겠어요? 예. S, 예, 플러스 에스더. 그렇게 이제 제 의도를 찾아보라고 냈던 문제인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람 이름입니다. 음계. 음. 자, 이걸 보면 맞추시면 되는데, 이제 요, 요걸 좀 알아야 되겠죠. 바장조라는 의미인데요. 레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아들 여섯, 딸 하나를 두었습니다. 막벨라굴에 장사된 여인입니다. 정답은 레아입니다. 레아. 예, 그래서 어, 아래레란 얘기죠. 아래레. 위에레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이름입니다. 구약과 신약에 둘 다 나오는데요. 자, 이 그림을 보고 맞추라는 문제를 내드린 거고요. 어, 힌트를 드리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세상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등장합니다. 이 정도면 되시겠죠? 예, 정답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죠? 하나님. 자, 다음은 누구냐? 라고 묻는 거와 함께 이 사진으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성경 인물입니다. 자, 위로 셋, 아래로 여덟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약시대, 신약시대 모두 유명합니다. 가롯이란 마을에 살기도 했습니다. 여러 명의 이 이름을 갖고 있는데 정답은 예, 유다입니다. 유다. 그래서 위로 셋, 아래로 셋은 여덟은 뭐예요? 예, 유다가 네 번째, 야곱의 네 번째 아들로 열두 명의 이제 아들 중에 네 번째죠. 구약시대, 신약시대 모두 유명하고 가롯 유다. 유다는 참 많죠. 예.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명입니다. 좀 힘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과 십구 장에 나오는 예, 도냐 뭐냐. 예. 자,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런 게 이제 포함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자, 우리를 도우라. 바울의 이제 꿈에 나타나서 했던 누가 나타났죠? 예, 정답은 마게도냐입니다. 마게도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어, 도우라고 불렀던 그 지명 마게도냐. 예, 신약시대의 성경 인물입니다. 예, 이 그림을 보고 이제 맞추라는 얘기인데요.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배에서 엄청 고생했습니다. 어, 예수님을 증거한 사도라 자부합니다. 정답은 예, 바울입니다. 바울. 사도 바울. 예, 의도를 아시겠나요? 예, 여기 이제 방울이죠. 방울. 방울이죠. 방울. 방울에서 뭐했다? 예, 이응을 빼서 바울이 됐다. 예, 저자의 의도입니다. 자, 신약시대 인물입니다. 예. 사진을 보고 이제 설명을 하시면 되는데, 답을 찾으시면 되는데, 예, 갈릴리 벳새다 출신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죠. 예. 동생 안드로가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나타나죠. 예, 정답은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예. Go to bed. 그쵸? 지금 go to 침대로 가려는데. 자, 직관적으로 이제 맞출 수 있는 성경 지명입니다. 앗수르의 혼혈이 되었습니다. 성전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우물가 여인으로 유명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이죠. 정답은 예, 사마리아입니다. 말 네 마리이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죠. 예. 자, 연락 주세요. 필요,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예, 오늘 하루도 어, 좋은 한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